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안식일에 교회를 찾아온 어린이 모두를 환영합니다. 오늘 어린이 설교의 제목은 예수님을 만나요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지, 그리고 만나는 무엇인지 오늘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오늘 혹시 교회 오면서 아침밥 맛있게 먹었나요? 먹고 왔어요? 안 먹고 왔어요? <laughs> 네, 아침 식사를 거르면 점심까지 너무 배가 고프고 또 하루 종일 힘이 없어서 아침밥을 꼭 먹어야 해요. 우리 주영이도 요즘에 아침 식사를 맛있게 아주 잘 먹고 있답니다. <laughs> 밤에 푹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가장 배가 고픈 것 같아요. 주영이는 미역국도 잘 먹고 된장찌개 그리고 견과류, 옥수수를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주영이가 밥을 못 먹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맞아요. 계속 못 먹으면은 너무 힘들 거예요. 예, 그쵸. 맞아. 울어요. 배가 고파서 울기도 하고 짜증도 내고 그리고 면역력이 없어져서 아플 수도 있어요. 이처럼 우리는 우리 몸이 튼튼해지기 위해서 하루 세끼 몸의 양식인 음식, 예, 글자 띄워주시면 몸의 양식인 음식을 꼭 먹어야 해요. 그쵸? 그런데 우리가 몸을 위한 음식만 먹으면 잘 살 수 있을까요? 음식만 먹고? 그쵸, 맞아요. 그래서 주영이는 그 다음 사진 있는데 일어나서 아침을 <laughs> 먹기 전에 이렇게 아주 두꺼운 성경 동화책이 있어요. 그림도 그려져 있는 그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 책을 가져와서 낑낑거리면서 들고 와가지고 기도해 주세요 하고 이렇게 두 손을 모으곤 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요, 주영이는 평소에 찡찡대거나 엄마에게 이렇게 소리 지르는 행동을 하지 않고 아주 얌전하게 그런 행복한 마음이 주영이에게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 마음의 양식인 말씀을, 예수님 말씀을 우리가 또 먹게 되는 거예요. 다 함께 이 말씀을 띄워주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아멘. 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떡으로만 살 수 있다고 하셨나요? 네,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그래서 골고루 먹어야 돼요. 말씀도 먹고 우리 음식도 먹고, 그래야 우리가 말씀만 <laughs> 먹으면 좀 배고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몸의 양식인 음식과 말씀을 골고루 먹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제목이었던 만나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 때가 있었어요. 근데 광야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들은 백성이 굶지 않도록 저렇게 하늘에서 음식을 내려주셨는데 그것을 바로 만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편 78편 말씀에 보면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양식인 만나를 먹고 살 수 있었어요. 그래서 만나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를 매일 먹고 살 수 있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요. 주영이가 잘 노는 거실, 저희 집 거실 벽에 이렇게 그림이 하나 걸려 있어요. 제가 정말 아끼고 좋아하는 그림인데요. 이 그림을 확대해 보면 이렇게 예수님과 아이들의 그림이 에덴 동산처럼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있는데요. 우리 주영이가 태어나기 전에 예수님 정말 함께 예수님과 뛰놀고 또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그런 아이를 저에게 선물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저희가 걸어놓은 그림이에요. 근데 우리 친구들 그림을 자세히 보면 아이들이 어디에 앉아 있나요? 네, 맞아요. 예수님 무릎 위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어디를 쳐다보고 있죠? 네, <laughs> 맞아요. 예수님의 얼굴 그리고 눈을 바라보면서 미소 짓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 어린아이들이 가까이 오는 것을 너무나 소중하게 여기셨답니다. 그리고 하늘나라가 우리 어린아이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하늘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마태복음 19장 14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이렇게 예수님 무릎에 앉아서 그분의 얼굴을 맨날 맨날 쳐다보면 주시는 말씀인 만나를 먹을 수 있고, 그러면 우리는 매일 예수님을 만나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만나는 건강하고 행복한 안식이 되길 바라면서 기도하고 설교 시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송우리교회 어린이들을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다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몸의 양식인 음식을 날마다 잘 먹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인 성경 이야기 만나를 날마다 골고루 먹음으로써 몸과 마음이 튼튼해져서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우리 어린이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